뭔가 뭐 인간의 비밀사다, 그지? 이렇게 천간이라는 것은 뜻이고, 그렇지? 정신이고, 이것은 드러난 것이다, 그죠? 드러난 것. 아니, 이거는 그 명을 따르게 되면 이거 같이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명대세로 볼 때 천간을 따라가는 사람은 이걸 뭐 그대로 정신적인 수양 자세로 그대로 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지지는 뭔가 하면 그야말로 지지는 인간사의 피와 살이다. 이렇게. 피와 살이다. 이 정신이라 하면, 그지? 말도 뭐하나 이렇게 의미적이고 뜻을 전달한다면 이거는 막 얄짜 없이 운의 승패 없이 지지는, 그지? 올라갔다가 그대로, 그지? 만약에 이게 뭐 갑목이라 합시다, 그지? 인목이다 하면 이렇게 해자축에서 시작해가지고, 그지? 이 미신유수를 빼고는 이것은 거의 십이 분지 구를 갖다가 그대로 피와 살로 선다 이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인목이 지지 하나 있다. 해자축, 그지? 인묘, 진사, 오, 미. 미에서 이제 그 세태에 들어가겠죠, 그죠? 이거는 막 그대로 요 그림 그대로 나타난다 이거죠. 갑목이나 을목은, 그지? 이건 천간에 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어떻습니까? 십이 분지, 그지? 거의 십이를 다 쓸 수 있는 거예요. 명리만 따른다면, 명분만 따른다면, 그지? 근데 이거는 뭡니까? 명리고 이거는 실이다 이 말이죠. 그 이거 두 개 다가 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사람은 만약에 이걸 경금이 쓴다 이렇게 하면은 위에 갑도 있고 인도 있다 이러면 뭡니까? 그야말로 그지? 대통령 비서실장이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요 놈은 뭡니까? 거의 그걸 따라간다면 십이 분의 십일 정도, 그지? 이 경금이 와가 두드리 패지 않는 한, 그죠? 이 관일 때 이길 관으로 이제 한번 바꿔봅시다. 이 관이 되려면 뭐가 됩니까? 이 무일주죠, 그죠? 이건 거의 대통령 비서실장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요 놈을 두드리 패는 경이나 이런 거 오기 전에는 열두 개의 어떻습니까? 그죠? 지지대세에서 열한 개를 다 쓴다 이거예요. 명분이니까요. 근데 이 사람은 어떻습니까? 대가도 굉장히 많이 받죠, 그죠? 근데 이때 두드리 만다 이거죠. 그죠? 절, 태, 그지? 아니, 잡히 들어갑니까? 여기 잡히 들어갔죠, 그죠? 미에 뭐가 잡히 들어갑니까? 인목이 잡히 들어가지 않습니까? 여기 절지고, 태지의 회복이다 말입니다.
그 바닥을 치고 이제 올라갑니다. 알았죠? 항상 여기서 회복사가 발생해요. 회복사. 아시겠죠? 이 인목도 다 부사져 버렸단 말입니다. 태지라는 것은 엄마의 어떻습니까? 자궁 속에 들어있는데, 그지? 그 자궁 속에서 이제 아기가 숨쉬기 시작해가 여기 오면 어떻습니까? 이미, 그지? 양지에 오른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십이 분지 어떻습니까? 삼 내지 사는 막 개판 나는 거예요. 이 이는. 근데 갑을, 갑목이라는 것은 어떻습니까? 열두 개 중에 맹분만 따른다면 이때 어떻습니까? 진급하는 거래요. 이해되십니까? 이 사람이 특히 무슨 골목대장 내지는, 그지? 지역 무슨, 그지? 새마을 본부 무슨, 그지? 그런 거 하고 있으면 여기 미국을 보내주는 거라. 맹분만 따라도. 이게 뭔가 하면 천간은 뜻이고 정신이고 우리에게 드러난 것이니까 이것은 명분만을 따르면 거의 열두 달 중에 열한 달을 다 쓸 수 있는 겁니다. 아무런 변화가 없다 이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런데 인목은 어떻습니까? 그죠? 인목은 이것이 뭡니까? 실리를 따르기 때문에 이놈은 어떻습니까? 여기와 개판 난단 말이에요. 그지? 이미 이때는 어떻습니까? 진을 지나고, 그지? 인묘를 지나고 진주 보면 이게 뭡니까? 쎄해지거든요. 그죠? 인목이 껍데기로 남아있는데 이미 어떻습니까? 사에서는 뭐가 된 병지가 됐나 봐요. 이해되시죠? 오에서는 뭐가 됩니까? 그지? 사지가 돼버려요. 이미 인이라는 이 어떻습니까? 대세의 나무는 오에서 죽어버린다. 변색된다. 그 희양찬란했던 어떻습니까? 해자축 지나고 인묘진이 최고로 오른다 아닙니까? 그죠? 그래, 이 사업을 할 때 이때 막 엄청나게 버리는 거예요. 그러나 이미 어떻습니까? 이때, 그지? 조정의 수습으로 들어가줘야 된다. 이 지장간이라는 건 뭔가 뭐 밑에 이 요것도 있고 요것도 명실공히 두 개 다를 쓸 수 있다 이 말이거든요. 지장간에 있다는 거는. 그러면 해중의 갑목은 뭐냐 이거예요. 그지? 해중의 갑목은 거의 어떻습니까? <laughs> 변화가 안 부서지는 겁니다. 이 막 그대로 이렇게 갑니다. 그대로. 예? 해중의 갑목은 막 그대로 이렇게 간다 이거예요. 규방직렬 해가지고 만약에 해중의 갑목을, 그지? 이렇게 기회가 있는데 이게 신이, 그지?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만약에 이런 명식이 있다고. 이놈은 어떻습니까? 명리정동이 그러면 규방직렬아. 안방에 여자가 들었단 말입니다. 알았지? 저거 남편이 안 들었습니까? 그죠? 두드리 팬단 말입니다. 이 신이 와가 두드리 펴도 이 해수 속의 갑목은 어떻습니까? 전혀 부서지지 않는다. 암만 때리 패도. 이해되시죠? 그래, 지장간 속에 들어있는 것은 내장이다 말이에요. 내장. 아시겠죠? 이게 여러분 어떻습니까? 정신세계고. 이게 뭡니까? 그죠? 사족이고, 그죠? 몸뚱이라 하면 이건 내장이라, 내장. 해중갑목은 뭐라고 해요?
내장입니다. 이 내장은 드러나지 않는 거라. 그렇지? 신이 와가 두드리 패는데도 기 나오지를 않는 거라. 그러니까 이 지장간은 뭐냐면은 비밀이고 애정사라예요. 이 지장간의 의미를 우리가 잘 분석해 보면 요게 낑긴 거죠. 그죠? 비밀사, 애정사, 그지? 이런 게 지장간이에요. 굉장히 실리적이고 어떻습니까? 두 가지 뜻을 다 잡아먹을 수 있다. 이제 예를 들어 경일주가 있다 합시다. 그렇죠? 경일주가 있는데 뭡니까? 진중에 을목도 있고, 그죠? 미중에 뭡니까? 을목도 있고, 그죠? 해중에 뭐도 있습니까? 갑목도 있고, 그죠? 맞습니까? 인중에, 그죠? 갑목도 있고, 그죠? 묘중에 어떻습니까? 그죠? 여기 멋지죠, 그죠? 이해됩니까? 이분이 이 미를 쓰고 있다라고 합시다. 이 보십시오. 그죠? 겉으로 보면 뭡니까? 그야말로, 그죠? 정인이죠. 맞죠? 겉으로 보면 이놈이 정인인데 이놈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문수로 남아있다가 해중에서는 어떻습니까? 이 미가 미중에 을목이 이게 뭡니까? 숨겨져 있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이때의 이 문서는 팔릴 듯 팔릴 듯 안 팔린단 말이에요. 을목이 어디에 와 있습니까? 사지에 와 있죠. 그죠? 자, 여기서 사지다 말이에요. 을목은. 아시겠죠? 그러니까 요 미중에 있는 을목을 꺼내가지고 돈통으로 바꿀라 바꿔집니까? 안 바꿔집니까? 어렵겠죠. 그죠? 그런데 이 미가 뭐를 만났을 때, 그죠? 묘를 만났을 때는 그대로 튀어나오는 거라. 이게 뭐였습니까? 토지다 말입니다. 자, 우리 물상적으로 보십시다. 미는 토지 아닙니까? 그죠? 나대지다 말이에요. 나대지. 동쪽 끝 어느 땅에 양명한 햇빛이 드는 나대지다 말이에요. 인성이니까. 그런데 토끼 묘자의 운이 와서 바로 뭐가 돼붙습니까? 그죠? 현찰이 돼붙다. 그러니까 이 미중에 있는 을목은 어떻습니까? 내 세상 이렇게 된다 말이에요. 내 세상. 이해되십니까? 네? 왕지다 말이에요. 녹지죠. 그죠? 을목에 무슨 지라고요? 녹지다 말이에요. 그러니까 경일주가 미월에 태어난 사람인데, 그죠? 묘년을 만나니까 갑자기 내가 빈 공터에다가 집을 지어가지고 팔니까 분양이 다 돼보더라 이거예요. 돈이 어떻다고 해요? 엄청 들어오더라.
그 이유는 뭡니까? 미중의 을목은 세력이 없는 거예요. 그죠? 안 맞습니까? 그죠? 세력이 없다 아닙니까? 그죠? 근데 유년에서 토끼묘를 맡으니까 이건 큰 돈이 되더래요. 큰 돈이. 그러니 놀고 빈트의 땅에 있던, 그지에? 그 문서가 밖에서 뭐가 되더라고요? 돈이 되더래요. 그마의 지장간은 그러면 진중의 을목은 뭐냐? 이건 더 영향가 있다 이 말. 토끼묘에서 그대로 넘쳐온 게 진중의 을목이라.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장간을 볼 때 이걸 삼합의 기착처다 말입니다. 우리 저 삼합 공부했었지. 그지? 삼합의 기착지다 말이에요. 결국 해는 뭐를 따라가고, 그죠? 묘를 따라가서, 그지? 미에서, 그죠? 때깔을 낸다. 근데 여기 보십시오. 방금 이게 진중에, 보세요. 인묘진이 모이면 어떻습니까? 진은 항상 나는 목이다 이란단 말이에요. 나는 뭐라 한다고요? 목이니까 나를 건드리지 마라 이란다. 그렇죠? 여기가, 여기 있던 요놈이 그대로 넘쳐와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경진일주는 격앙이면서, 알았죠? 내 주변에도 이렇게 진진이 돼가지고 자형을 있는 분인데 이분은 뭔가 하면은 어려서는 국가 권투선수라. 뭡니까? 개강살이죠. 그죠? 근데 엄마가 두 배였단 말이에요. 엄마가 둘이죠. 그죠? 예? 자기는 내 다른 엄마인데 젖꼭지를 빨은 사람이다. 이분은 동아대학 총장 조카거든요. 근데 이분은 가게세 잘 나오는, 알았죠? 가게세가 엄청 잘 나오는 거야. 가만히 앉아가, 그지? 한 달에, 내 말은 못 하겠습니다. 그지? 이분이 국가대표 권투선수도 했다고요. 아시겠죠? 창원의 모 체대 교수님이라. 근데 왜 그런가 나 잘 몰라. 이게 바로 돈이라, 돈. 예? 진중의 묘목은 진짜 실리적인 거라. 이해되시죠? 미중의 을목은 이놈이 와야, 간섭자가 와야 이놈이 딸리 간단 말이에요. 알았죠? 그런데 진중의 묘목은 막 내가 가만히 있어도 가계세가 얼마만큼? 그죠? 진짜 이 두 군데죠, 그죠? 두 군데서 얽히가 마누라 명의로 된 거 하나, 아버지인데 받은 거 하나. 아시겠죠? 자, 좌표론적으로 연월지에 있는 것은 조상인데 물려받은 거예요. 요건 뭐예요? 마누라 자리라. 실제 뭐 서점을 하면서, 그지? <laughs> 동아대 군에서는 돈 얼마 잘 나옵니까? 그거 한 책 팔면만 전부 돈인데.
내가 이분을 옆에서 보다 면밀히 검토해보니 왜 저분은 막 이분 뭐가 없습니까? 식상이 없죠. 그죠? 편인은 뭡니까? 사장님, 편인은 바로 식신과 상관을 때리잡는 편관이죠. 그죠? 어, 이 편인은 식상을 묶으면은 편관격 아닙니까? 그죠? 이 사람 가만히 앉아 가게세를 엄청 받더라 말이에요. 그 조상인데 받은 거 마누라 명의로 된 거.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지장간은 요 안에 숨어 있으면서 그 어떻습니까? 운의 분쇄에 따라서 엄청난 돈도 됐다, 인성도 됐다가 컨버전을 억수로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 사람 딱 앉을 때 약한데 이리 봐라 말이에요. 그죠? 근데 만약에 이게 있으면 이 내장이 다 기나한 거라. 아시겠죠? 분명히 좋은 돈 아닙니까? 편재고. 그런데 이거는 반드시 미신유에 이리 적어놔줘야 돼요. 미신유 술의 해에 남편이 아프든지 병고에 있든지 약을 먹든지 실직하든지. 그죠? 자, 요렇게 딱 될 때 잘 보십시오. 요렇게 요놈은 뭔가 하면 딱 미신유에 딱 누가 문점하러 왔다 이러면, 그지? 마누라가 아프든지 마누라가 첫째 병고에 있든지, 그죠? 마누라가 아파서 약을 먹든지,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이 돈을 지금 잘 버리고 있다. 자, 잘 들으세요. 미신, 요게 미신유술에 참여하는데 돈을 잘 버리는데요. 이리. 에? 선생님 돈 안 되죠? 네, 잘 버리요. 아, 선생님 해외 비즈니스죠. 이렇게. 내가 있단 말이에요. 아시죠? 에? 선생님 무조건 안 된다 하지 말고, 이게 똥 뭔데 당신 돈벌이 안 되고 저 마누라 아프지? 마누라도 싱싱한데, 아, 마누라 외국 가 있지 이리 딱 던지라고. 그년 호주 있지 이리 물으라고. 서방세계에 가야 이 인목이 안 빠질 거 아닙니까? 그죠? 이해되십니까? 역으로 이용해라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자기도 돈이 잘 벌린다 하면, 아, 사장님은 지금 한국에서 장사 안 하시군요. 해외 비즈니스다 말이에요. 아시겠죠? 자, 이걸 잘 응용하셔야 됩니다. 이게 신이 왔는데 돈벌이가 된다. 이거는 뭡니까? 역마를 쓴 거예요. 사장님 아시겠죠? 이때 역마를 썼단 말이에요. 역마를. 그러니까 이 역마라는 것은 뭡니까? 멀리 있단 말이에요. 멀리 있다. 멀리 있는 게 해외다 말이에요. 해외 무역의 비즈니스다 말이에요. 그 우리 보면 이런 이 미신유에 와가만 니 개판 났지 이래도 마, 맞아요. 근데 아, 내는 잘 버리는데요 이라면 항상 반대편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게 역이라. 알았지? 무조건 안 된다 하지 말고. 동국선생님 아시겠지?
예, 예.
그 이걸 야, 니네 이게 말이야. 마누라 막 두드리 맞고 그, 그 말도 맞는데 잘 된다 말이요. 아, 그때 이건 바깥쪽이다. 바깥쪽.
선생님, 또 배- 새로 배웠습니다.
아니, 지난 시간에도 한 거 아닙니까? 예. 그렇지만은 이 고차원적인 비밀사를 알아내기 위해서는 그리 감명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무조건 안 된다가 아니고 이렇게 지장간의 종류가 많으니까, 그지? 그 종류에 따라서 감명을 해줄 때 정확도가 있어야 되는 거야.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이 지장간은 비밀사라. 지장, 그지? 이 숨길 장자 아닙니까? 그죠? 천간을 숨겨놓았다 이 말이거든요. 지지에 있는, 그죠? 천간을 밑에 내려가 숨겨있다. 이 전부 애정사인 거라. 애정사. 그지? 애정사고 비밀사라, 비밀사. 아시겠죠? 예, 한번 해봅시다. 갑자 일에, 그지? 여인네가, 그죠? 신미 어떻습니까? 시에 있는 여자가 문점하러 왔단 말이에요. 딱 그러면 이 남자를 딱 보면서 이거는 명예직의 교수입니다. 이렇게 딱 적어주라고. 그죠? 왜냐? 명분이죠. 그죠? 밑에 뭡니까? 그죠? 쇠지다 말이에요. 쇠지. 알았죠? 이게 또 뭡니까? 그죠? 이 뭐야? 생지죠. 그죠? 이 남편은 해자축에서는 잘 나갔다가, 알았죠? 맞죠? 자, 보십시다. 신유술 해자축에서 이 남자는 잘 나갑니까? 잘 안 나갑니까?
못 나가죠.
잘 나가죠.
아, 예.
네, 잘 나가죠. 그죠? 명분이 있고, 이땐 뭐도 있다? 실리도 있는 남편이야. 돈도 잘 가온단 말이야. 잉? 갑자기 어떻습니까? 인묘진, 그죠? 인묘진 사오미에서는 이 남자 어찌 됩니까? 완전히 깨구리 되어붙죠. 그죠? 이해되십니까? 이 남자의 감명을 해줄 때 한때는 잘 나갔으나, 그죠? 아시겠죠? 신년부터 축년까지는 잘 나갔지만, 그지? 미, 술까지 깨구리 된 남편이네요. 아, 아시겠죠?
그러면 그게,
반은, 반은 깨구리 되어 있다 이거죠.
그럼 뭐 저기, 이미 시작되는 순간에 외국 갔다가, 신이 되는 시- 시작되는 순간에 왔다가 그러면 되는 거야.
예. 그래도 되지. 그래, 멀리 가 있으면 출장 가면 되죠. 사장님 대단히 응용하시네. 그지? 예.
어려운 아닙니까, 우리?
그러니까, 저 사장님 말 맞죠? 요, 요 전이 왔을 때 이 남편은 어떻다고요? 아, 사장님, 명예를 가면 괜찮아요. 명예를 가면. 그냥, 어떻습니까? 그지? 시골 좀, 그지요? 안동 시립대 정도, 그지? 그래도 명분이 있는 사람이라. 어이? 정교수단 말이요. 이해되시죠? 정교수로 빛나는데 명분만 간다 하면 아무런 지장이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때 기 내려와가 자기 부인이 하는 뭐, 그지? 그지? 뭐, 뭡니까? 뭐 사업을 좀 거들었다. 막 박살난다, 이 말이야. 아시겠죠? 절대 실리를 용납하지 않는 거라. 에이, 돈도 한 번씩 잘 벌어주고 똑똑하다가 한 번씩, 그지요? 기 들어가가 병이 와가 세잔한 남편. 이 딱 주면 그 사람 대운을 볼 필요가 없다 했습니까? 그리고, 그지? 명예직분을 가는 남자. 선생님, 이리 딱 해놓으면 그건 틀, 그 말이 틀릴 수가 없단 말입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한 번씩 이 남자는 어떻습니까? 그지? 이때는 깨구리 돼 있다가, <laughs> 이때 그죠? 막, 나와, 나와! 니 가만히 있어. 옆에 내야 내가 막, 알았어. 월급 더 많이 벌이온다. 그게 변화하는 거죠. 그죠? 이 팔자가 남편이 변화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래도 이 사람은 뭡니까? 그지? 땅바닥에 안 내려오면 괜찮아. 그래서 사장님 맞다나, 이거 얼굴도 잘생기고요. 돈 잘 벌리는데 이러면 이 새끼 반드시 그거 가 있다니까. 알았지? 근데 맹문상 이거 외국 갈 필요가 있어 없어? 없단 말이야. 그죠? 세지의 시골 동네, 그죠?